네, 반갑습니다. 오늘 같이 볼 종목은 이 지케이싱크인데요. 자, 지케이싱크 오늘 하루 만에만 대략적으로만 찍어봐도요, 이 종목 바닥에서부터 무려 1000% 정도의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. 자, 그렇다라는 것은 최근 코인 시장에서 이렇게 단기간 단 하루 만에 큰 상승 나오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졌다라는 거고, 2월달 시작부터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데요. 자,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꼭 알고 가셔야 되는 게요. 자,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바닥까지 떨어진 지금 이런 종목들은요, 대부분 다시 한번 회복하기가 힘들죠. 자, 그리고 다른 종목들로 이런 순환매가 돌면서 한 번씩 1000% 정도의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렇게 된다면은 지케이싱크 들어오신 분들, 현재 이 윗구간에 들어오신 분들은요, 굉장히 답답할 수밖에 없겠죠. 지금부터는요, 어떻게 대응을 하냐가 정말 중요한 게, 자, 이제 여러분들 다른 영상 보시고 다들 그냥 올라갈 거다라고만 하는, 자, 그러한 터무니없는 말은 믿으면 안 되겠죠. 자, 지금 상황에서의 대응이 정말 중요한데, 자, 다른 종목 중에서 1000% 상승 나오는 종목을 잡거나 아니면 이 종목 앞으로의 방향, 이 위쪽으로 가거나 아래쪽으로 가거나, 자, 그에 대한 방향 설정이 나올 때 빠르게 대응을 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함께 체크를 해 드릴 건데요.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, 바로 이 정보인데요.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지케이싱크도 마찬가지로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구간, 오늘 단 하루 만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죠. 자, 그렇다면은 이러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 돈을 벌었다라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나중에 들어오신 분들은 결국에 지금 다시 떨어졌을 때 손실률 단 하루 만에 이 고점에서 들어오신 분들은요, 어느 정도의 손실을 가져가냐면은요, 마이너스 85%입니다. 자, 그렇다라는 것은 거의 모든 돈을 잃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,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이제부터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. 자, 그리고 다른 종목들 중에서도 단 하루 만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종목이 있을 텐데, 바닥에서부터 잡고 위에서 매도할 수 있는 타점, 이러한 정보들을 꼭 알고 가야지, 만약에 지케이싱크로도 손해를 봤다라고 하더라도요, 다른 종목으로 복구를 꼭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지케이싱크에 대해서 제가 이 복구에 대한 내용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, 다른 상승, 다른 급등 나오는 종목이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해 드릴 건데, 지금 이 종목으로 손해가 너무 크니까 최대한 빠르게 이 복구에 대해서 안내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010-7531-5638로 지케이싱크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. 자, 지금 이미 지나갔기 때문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최대한 빠르게 이 복구에 대해서 안내를 받고 대응을 해보시고, 이 급등 나오는 종목들에 대한 정보들도 꼭 받아서 다음에 상승에서는 바닥에서부터 잡아서 꼭 큰 수익까지도 얻어가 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지금 한국에서 가장 크게 오를 코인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러한 on-chain 데이터를 통해서 분석해 본 결과 현재 한국에서 가장 큰 매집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코인이고요. 지금 보시는 사이트들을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정보들, 이러한 소스들을 받아보고 있습니다. 해외 세력들이 직접 사용하고 있는 이 데이터인 만큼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자료들인데요. 분석 결과 과거에 4000% 올랐던 이 메타디움이라는 종목과 똑같은 패턴을 통해서 현재 매집이 되고 있다는 게 포착이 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발견된 이 코인도 4000%의 상승 여력이 있는 굉장히 유망한 코인인데요. 보시면 일정 기간 동안 옆으로 이렇게 횡보만 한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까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상승 직전에 이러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오는데 무려 4000%가 넘는 폭등이 초단기간에 일어난 게 보이시죠? 제가 on-chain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가지고 온 이 코인도 마찬가지로 일정 기간 옆으로만 이동하면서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한 흔적 보이시죠? 그리고 상승 직전에 엄청난 거래량이 지금 떴습니다. 그렇다면 곧 폭발하면서 4000%의 상승이 나올 거다라는 건데 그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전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. 따로 돈 드는 건 아니고요. 자, 일체 가입 절차도 없습니다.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재능기부 차원에서 무료로 나눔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코인 받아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-7531-5638로 정보라고 간단하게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자, 실제로 이렇게 답변을 통해서 어떠한 코인인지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. on-chain 데이터를 통해서 발견한 이 코인 4000%의 상승 여력이 있는 이 코인을 받아가 보시길 바랍니다. 추가적으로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다들 아시죠? 신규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잘 잡는다면은요, 하루 만에 몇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반면 잘못 가져간다면은요, 이 손실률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죠. 자, 그래서 다음 상장하는 코인 중에 초단기간에 무려 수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코인이 포착되어서 이 코인까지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제 곧 상장할 코인 중에 초기 유통량이 굉장히 적고 업비트에 상장하는 코인으로 예상 수익률이 무려 1000%이고요. 상장하고 단 10분 만에 팔고 나올 거기 때문에 초단기간에 역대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입니다. 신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아무거나 잡으면 안 되는 만큼 이 고급 정보를 통해서 가지고 온 업비트 상장 코인을 꼭 잡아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지금까지 이렇게 상장한 날 드렸던 코인 실제 수익률이 이렇게 컸었던 만큼, 그리고 예상 수익률과 비슷한 이러한 수익률까지 가져갔다라는 점 참고를 해 주시고요. 자, 앞으로 나올 이러한 코인들도 업비트에 상장함에 있어서 이 고급 정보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도 마찬가지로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-7531-5638로 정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상장 날짜에 맞춰서 이러한 정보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러한 정보를 받아보시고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큰 수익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저는 더 좋은 정보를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